아, my driver. What's your name?
Omar the best. East or West, Omar is the best.
아, east or the west. 아, okay.
아, 좋으시네.
Is I recommend you to see number eleven and number eight and number two.
Yeah, eleven. Yeah.
일레븐 에이 투.
Okay, thank you.
Yes. Yes. Tomorrow I am lucky. I have two girls.
아, 두 개. 아.
Today not lucky because I have two boys.
<laughs> Okay.
I'm not happy today.
Uh, I agree that.
Uh, they agree because if they love me, they love me.
어,
I am like a horse, very strong.
어, 어, horse, strong, horse.
I am like horse. Yes.
아, how old are you?
Yeah. Me fifty-two.
fifty-two.
Yes.
아, 어, horse.
Yes.
어, 아, horse, horse.
Yes, Mister Horse. Yeah, yeah.
아우, 아, so you want Korean woman?
Very strong. Yes.
음.
She don't mind. I have four, five, no problem.
아, 오케이.
Because she like me, I am horse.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저 좋겠다.
아, 저런 저, 아, 우리 와이프 여기 놀러 온다니까. 들어서 안 되겠다.
어, 시작했다, 시작했다, 시작했다.
어. No, 어, 你好. Extra tickets, Ramses.
And Ramses, yes?
Yeah, so tickets and Ramses. 그냥 세 개 골라 들어갈 수 있고 한 개는 람세스.
네. 람세스 전용.
어, 이렇게 가면 됩니다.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돈 받는 거 아니에요? 근데 걸어갈 수 있는 거 아니잖아 이거.
우리 어디 간, 우리 어디부터 갈까요?
I recommend you to see number eleven, number eight, number two.
십일 번, 팔 번, 이 번이었는데 아까.
칠 번, 구 번, 이, 이.
아, 십일 번, 구 번, 이 번이었나요?
근데 그럼 일단 타봅시다. 어, 뭐 내려줄 것 같은데 그냥 어디라고?
빠르면 좀 많이 해줘야는데.
Have here, I tell you. I'm not selling you something, don't worry.
야, yeah. 아, 오케이.
어, 오케이,
I don't sell, I don't ask for money, don't worry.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We work here for the area.
오케이, 오케이.
확실한 거지?
Which?
Korea, from Korea.
아, Korea, right.
Korea, Korea. I have here Korea.
Which one is best?
I don't know, maybe Korea say here. Korea.
아,
Korea, Korea.
<laughs> 족보가 있나 보다.
Portuguese, Japanese, Korea, Philippines, Hong Kong, Taiwan. No, no, no. Korea. I want to look for Korea.
야,
야,
I don't know what they say.
<laughs>
I don't know. Many, many, many tombs. So me, I choose you the best.
야, 이 투어 가이드 해준다고 돈 달라는 것
The best. Which one?
그런 그런 것 같은데.
같은데.
I can tell you the price. If you want, you want. If you don't want, no problem, you know.
아, 오케이, 오케이. No, no thanks. 오케이, 오케이.
Ten, ten dollars each.
아, 아, no, no thanks. 아, 여기 타, 여기 타라. 아, 여기 타고 싶은데.
아, 저 사람은 투어하고 써줬나 보네. 이 년 전에.
그런가 봐요.
No, but I was telling him we went to Petra two years.
어? 어? 어. 어, good? 야, 친절하네. 또 돈 달라는 거야.
Okay, عديني.
또 뛰네.
내가 제일 현지인 같다. Thank you. 어, thank you, thank you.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오케이.
ها okay حلوة.
뭐, 리더랑 삼백 밖에 안 된?
아,
어떻게.
이게 기원전 천삼백 년부터 기원전 천 년까지 삼백 년 동안 지어진 곳이래요.
어.
그 삼백 년 동안 이제 파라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계속 묻힌 거죠. 그 하면서 파라오가 이제 야, 나 왕가에 죽으면 왕가 결국 묻힐 거니까 내 거 미리 만들어 놔.
어. 아, 아, 그, 임,
근데 그래 해가지고 묻힌 애들도 있고 안 묻힌 애들도 있고 그 전에 만들던 왕 거를 자기가 들어간 애들도 있고.
음. 아, 진짜?
예.
파묘 아이가, 이거, 거의.
파묘죠, 파묘.
응.
What's a, what's a beautiful mountain?
어, 임마 어떻게 왔지? 임마 입장, 임마 입장은 했나?
그럼 무조건 임마 입장인데.
<laughs> 어.
왕가의 계곡에다가 무덤을 지은 이유가 크게 두 가지가 있대요.
네. 네. 왜? 여기 왜?
첫 번째는
어.
멀어서 도굴꾼들이 안, 못 들어가, 못 들어가니까 오기 힘드니까.
아, 오기 힘들어서. 어, 어, 어. 그럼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이게 나일강이 범람한다 그랬잖아요.
아, 여기까지 안 머물러 하니까.
여기까지는 딱 안 범람한대요. 딱 여기까지.
아, 역시 삶의 지혜다. 아, 저기다 얼굴 새기면 딱 될 것 같은데. 딱 저, 딱 뭔가.
그 미국 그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뭐고. 아, 나뭇잎 마을 혹하게.
남은 나, 나 아니 그거다 그거 석가게 석상.
<laughs> 어, 혹하게 석상 만들면 되겠다. 야, 너무 더운데. 와, 이, 이 날씨에 벽돌 옮기다가 뭐 깎고 이러면 죽을 것 같은데. 여기 죽으면 왕이 묻히지. 내가 일하다 죽으면 씨, 저기 쓰레기통에 버릴 것 같은데. 강.
아니 이게 얘네가 나름 또 나름 또 인, 인간적인 게 약간 그 시대의 마인드면은 여, 여기 이제 무덤 파는 인부도 있을 거 아니에요.
잘, 잘 쉬었다? 어. 버렸을 것 같은데, 그냥. 어, 그렇지.
공사 끝나면은 이 사람들이 다 이제 도굴 다 해갈 거 아니야.
어.
위치를 아니까. 진짜 그 시대였으면 다 죽였을 것 같거든요.
아, 대우를 해줬나 보네. 아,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끝나면은.
어, 근데 잘해줬대요.
근데 살려줬대. 걔네들을 막 그 무덤 판 인부들을 다 모아가지고 한 마을에 몰아넣은 다음에 걔네한테 돈을 엄청 주고 나가지 말라고 했대요.
어, 어, 관리했나 보네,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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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덕분에 조금은 지켜졌다.
음. 아,
도굴꾼들로부터.
아, 뜨겁다, 씨.
아, 그 빠르다. 장, 별로 안, 안 크다. 좀 더 가보자, 남욱씨.
금방 오는데요?
어, 가보자.
인기 없다.
지키는 사람도 없는데. 와, 이게 옛날에 한 거야, 다?
이게 기원전 천삼백 년 전에 이걸 새겼다고 생각해봐요.
와, 난 지금 해라 해도 못하겠다.
이게 다 수작업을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그니까 이거 어떻게 했노, 이거. 와, 이 다 의미가 있을까, 이가? 어, 나라 말쌈이 중국에 달아 이런 것처럼 뭔가, 뭔가 다 있을까, 이거. 야, 이 돌도 다 깎아서 있네.
인기 없는 이유가 있네. 별로 재미가 없네.
어, 이거 볼 게 없네, 이게.
당시에는 그 이집트 종교관에 의하면은 사람이 죽으면은 사후 세계에 갔다가 다시 이승으로 온다고 믿었대요.
어. 그, 어, 어, 어.
그러니까 결국 죽고 나서 다시 본인의 몸으로 돌아가게 되니까 미라로 만들고 안에다 온갖 그 비싼 부장품들 다 넣어놓고.
돌아온다 생각하니까. 그러니까 뭐, 그,
근데 결국은 전부 다 도굴됐다. 아, 십일 번 무덤이네 여기가.
어. 우리 줄 설까요? 야, 근데 이거 너무 기다린다. 어. 아, 이게 좀 더 좋네. 다르네. 아까 저거는 사람 많이 안 가니까 여기 이런 거 안 쳐, 유리 안 쳐놨던 것 같은데, 옆에. 아까 갔던 거는.
어, 맞아, 맞아. 그 태양에서나 뭐 라에서 관문의 천가 뭐 이런 것들을 빼곡히 다 적어놓은 거래요.
어. 어.
이 벽에다가 싹 다.
음. 뭐고 저거? 오로치마루다.
어, 모르지만
그냥 저 문양 뭐예요, 저거? 저 십자가 비슷한 문양 거요. 센서.
그 뭔가 생명, 잉태랑 관련된 그런 거래요. 아, 뭐 그 파라오가 신과 같은 존재라 그랬잖아요.
어, 예.
근데 신은 아니었대요. 그러니까 신, 파라오 위에 신이 있었던 거지.
음.
근데 이제 신이 파라오한테 생명과 영생을 주겠다라는 증표로 저걸 줬대요.
생명을 준 뭐 그런 건가? 아, 아 그래가지고 유희왕 보면 저 모양 그건데 죽은 자의 소생인데.
맞지, 맞지, 맞지.
Bye.
아, 할 것 같다. 아.
와, 다르네. 아, 이 습하면 안, 안 좋을 것 같은데, 이 문화재한테도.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줄 서가지고 조금씩만 들여보내는 거래요.
아,
관광객의 입김 때문에 습해진대.
그러니까 입김이랑 막 땀, 땀 때문에. 아, 콜라 맛있겠노?
콜라 먹어요, 콜라. 저는 물 먹으려는데.
나도 물 먹을래. Two water.
The water? Yeah, right.
Most cool water.
Most cool water.
아, 별로 안.
얼마게요? How much?
How much?
Two dollar. Two dollar? Yeah.
Two dollar?
야, 존나 비싸다. 이거? 어. 어.
Twenty dollar. Twenty dollar. No, twenty dollar.
One thousand, one thousand.
<laughs> 어, 뭔데 이거? 하부 please. 하부 티켓. 아, 여기 일한 사람들은 다 뭔가 일하기 싫어하는 것 같습니다. 직진하면 된대요?
아, 일로 쭉 가면 돼.
아유, 아유, 똥강아지들. 아유, 귀여워라. 태어난 지 갓 태어났나 보다.
서울에 할게 서울.
아, 크다. 한 번씩 기네, 여기가. 와. 와, 웅장하다, 이거. 와.
엄청난 사이즈네.
가이드 여기, 여기 역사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언제 지어졌는지.
아, 기억이 안 나는데? 나머지 좀 할게요.
와, 역시 좋네.
람세스 삼 세의 장제전이래요, 하부 신전이.
아, 어. 장제전? 그게 뭐예요, 장제전이?
장제전이 죽으면은 그 사람 장례에 대한 제사를 치르는 곳이래요.
아, 아씨, 무덤은 따로 쳐 만들고.
무덤은 따로 만들고 제사를 지내는 곳 따로 만드는 거예요.
와, 야, 씨.
이런 벽화들이 다 아까 말했던 그 누비아인들이랑 시리아인들을 뭐 정복, 정복했을 때 그 일대기를 이렇게 뭐 이렇게 그려놓은 거래요.
갈아 만들었네. 아, 적은 거라고. 그 일대기를 걔들한테 또 시켰겠네.
그럴 수도.
이 끓는 것도 일이겠다, 이렇게. 와.
얼굴 많이 파여있고 없어진 이유가 음, 당시에 그 로마인들이 이제 지배했을 때 걔네들이 이제 유일신이었잖아요.
음. 없어졌대요. 부사 때? 어.
신, 그 종교가 기독교니까 당시에는 우상 숭배를 금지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파라오의 얼굴들을 다 훼손시켜 놨대요.
아, 기독교 뭐 이런 거 믿었겠네. 아, 부사 때?
그 이제 당시 로마의 기독교 이름이 콥트교였는데, 예, 콥트교 여기가 기도 지내는 곳으로, 예, 예.
응, 콥트교. 아, 여기가. 아, 그래서 이런 거 있으면 안 되니까 얼굴. 아, 얼굴 다, 다 잘라놨구네.
원래 있었던 거는 그거 원래도 콥트교 이 아래 뭐 어디 있었는데 다 철거했대요.
아, 그것도 유, 유산일 텐데. 아쉽네. Hello. 어? 와. 어? 어? 와, 이거 더 있네. 어.
Very, very nice. The Anubis you Ramses. Very nice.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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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오케이, 오케이.
This
Thank you, thank you.
어? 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One dollar, one.
Egyptian, Egyptian,
아, too much, one dollar.
Egyptian,
One dollar, one dollar, one dollar, 오케이.
Egyptian.
네, one dollar. 저도 이 새끼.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런 거 받으면 안 되는데. 아이씨, 가져갈 거야.
<laughs> 진짜 개웃기네.
쟤네 저 받으면 안 되는데.
네.
조용히 해달라, 너. 이렇게 되네.
진짜로?
어.
저 아저씨 짱인 것 같은데? 질러버려요.
응, 아이.
그 막 아까 제가 열리고에서 새벽에 되면 막 이상한 부슬부슬 난다 그랬잖아요.
예. 어. 과학적으로 뭐 있어요?
그 이유가 전 때는 저기 저 요 석상이 부서졌었대요.
어. 어. 어.
그래서 그 사이에 바람이 이제 막 지나가면서 소리가 그렇게 났다고 하더라고요.
바람구멍 있어? 어. 어.
근데 저거는 복원한 거래요.
어.
저 이제 상반 상반신을 복원한 거래요.
아, 그래요? 어.
네.
그래, 좀, 그런 것 같네, 약간.
와, 근데 진짜 그
어.
와,
어, 이거 무시하니까 들어였다.
와 가격 쭉쭉 내려가. 아, 이따가 이따가.
Luxor Temple, my friend.
어. 아, 일로 가자, 가자.
The Luxor Temple all day open. Karnak Temple four o'clock close the ticket.
오케이.
Karnak Temple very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네 시에 닫는다고?
Karnak Temple better for Luxor Temple. This is Luxor Temple nine o'clock close.
아, 룩소르 아홉 시 말고 카르낙,
Yes. I go Karnak after Karnak I go Luxor Temple.
카르낙이 네 시다.
Yes, come on my friend.
그렇게 할까?
어, 꿀팁, 꿀팁 지린다.
Yes.
아, 오케이, 오케이.
Okay.
야, you good.
Why not?
야, 끈질기다. 오케이. 삼십 파운드 카르낙.
Okay.
Let's go. 아, 야, 타. 아, 니 업 잘한다. Good businessman. 아.
ترجع عليا ابن الكلب.
네.
يقول لي يقول لي good businessman.
나,
아.
Japan?
어?
나 어, Japanese 해봐요.
제, 어, Korean.
Korea number one.
아.
Korea number one.
Thank you, thank you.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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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rturé dans la Deuxième Guerre mondiale, alors il utilise
이게 동쪽입니다.
아, 동쪽이에요. 마음대로 알고 있었네. 어.
동쪽은 산자의 도시라고 해서 보통은 신전, 다른 사람 기도할 수 있는 이런 걸 만들고, 서쪽은 죽은 자들의 도시라 그래서 뭐 장제전, 뭐 묘지 이런 걸 만들어요.
그래, 그런 것 같다 그래. 어. 아. 그래, 그래, 그런 것 같다. 음. 아. 라고 합니다.
여기는
와, 미쳤네요. 아, 옛날 사람들이 낙상한 것 같다, 이거 다.
아,
콥트 모시기 낙상갑다. 하트 옛날부터 있었나 보다, 하트 문양이. 뭔가.
최근에 한 거 아닐까요? 최근에 어떤 개념 없는 애들이 했을 수도 있어요.
아, 여기서 많이 본 것도 보여서 본 것 같네, 이거 다. 이 장면들.
어디서 본 친구들이네요.
다 머리 잘렸네. 이거 몇 개는 자르다 힘들어서 포기했나 보다. 쉬다 가자, 쉬다. 아, 힘들다. 아. <laughs> 빨리. 그냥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쇠똥구리 그네.
근데 쇠똥구리가 뭐 하죠? 걔 왜 이름이 쇠똥구리예요? 이집트인들은 이제 하늘의 태양이 움직이는 게 쇠똥구리가 똥을 굴리는 것처럼 생각을 했대요.
음.
그 모양이랑 비슷해. 그래서 얘가 쇠똥구리가 자체가 태양신이 된 거예요. 근데 이집트에서는 그 태양신도 아침의 태양, 점심의 태양, 저녁의 태양을 나눴던 거예요. 근데 이 스카라베는 어린 태양이에요. 무슨, 무슨 말이냐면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이 바로 스카라베였어요. 음. 그래서 얘를 지금 선생님들이 지금 지금 얘를 사람들이 계속 돌고 있잖아요.
아, 돌아다니네.
음, 그죠? 뭐 다섯 바퀴를 돌면 아무튼 뭐 좋은 일이 생긴대요. 근데 어 요렇게 돌 요렇게 돌, 요 방향으로 돌아야 돼요. 아셨죠? 눈치 빠른 사람 빨리 돌, 이렇게 스카라베.
자, 우리도 돌자. 자, 여기서 뻔뻔해져야 돼. 주식 대박.
나, 나는 진짜 나, 나는 차만 여자친구.
사업 대박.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한 바퀴.
친구.
나는 주식 대박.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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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바퀴. 자.
다섯 바퀴로만 저 아내가 바뀔지 모르니까.
자. 야, 지혁이 잘, 잘 들었다. 근데 힘, 힘 빠졌는데, 아저씨 설명 듣고 그래도 재밌게 따라왔다. 구경도 하고 그렇게.
아, 역시 이런 건 가이드가 있어야 재밌지.
음. 고생 많으십니다.
뭐 이렇게 자연스럽지?
<laughs> 잘하죠?
그래 하고 가 지나가는데?
<laughs>
<laughs> 겁나 웃겨.
저, 저 아저씨들 친해지면 맛있게 사준다고.
응. 아, 아,
왜냐, 아들 갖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진짜 선의로 저렇게 친해지면 사주거든. 이 새끼들이 얄짤없다.
맞아 맞아. 이, 이 새끼 야채를 없어. 그냥 돈 달라고 일단 일단 머니.
<laughs> 어. 아, 남욱씨. 드디어 오늘 마지막 퀘스트.
아, 진짜 마지막
아, 이거 즐겁게 와야 되네. 퀘스트가 되어버렸네, 어떡해.
찐맛.
임마. 와. 야, 크네, 오벨리스크. 근데 오벨리스크가 무슨 뜻입니까? 센세.
뭐 무슨 뜻인지는 모르겠지만 파라오의 업적을 업적을 잔뜩 써놓은 네, 탑이라고 하네요.
그냥 뭐 탑, 탑 같은 건가? 업적 그리 탑인가? 탑이에요? 유희왕 보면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나오는데 알아요?
아, 아니요. 그게 뭔데 씹다가 한번 쳐봐요.
아, 그게 뭔데 싶다가 그런가?
존나 웃겨. <laughs> 그게 뭔데 씹다가 현실을 살아 제발.
그나마 제일 온전히 보존돼 있는 것 같다 얘가.
오, 그러네요. 어제 한번 평소 가르친다.
그나마 그 아, 그 한국인 보고 싶다. 아, 아저씨들.
남자친구, 이분이 여자친구.
그렇네.
고양이네.
Take a photo? Okay. Okay. Okay, okay.
Um,
Like this?
또 뒤로 가봐.
한국인이에요?
어, 네.
어, 중국인이죠.
안녕하세요. <laughs> 중국인이잖아요.
외국인 한국어 잘하네요.
혼혈이에요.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네. 찍어드릴까요?
아, 아니, 괜찮아요.
아, 그렇죠.
저, 저희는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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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보세요. 내가 중국인으로 보였나?
분들, 아, 한국, 한국어, 한국인 만나고 싶다. 이러고.
<laughs>
괜히 반갑네.
서양인이라 했는데 서양 아니었노? 혼혈이라네.
혼혈이었네. 아, 개웃기네.
에이.
저희도 설명 부탁드려요.
아, 이쁘다. 아, 담배를 피는 이 새끼들 이거. 와. 야, 이러니까 이게 관리가 안 된다. 와, 똥 쳐버리고, 에휴. 최대 야외 박물관이라는 게 이거 보고 말하는가 보네. 이게 돌 이렇게 짜맞추는 거.
와, 가이드 선생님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제가 이집트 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고고학을 다 연구하고 이랬기 때문에 좀.
아, 아, 이집트 학과가 있구나, 우리나라에.
서울대학교,
아, 서울대학교 나오셨구나.
서운대학교. <laughs> 서운해.
아, 많이 서운해.
내가 항상 서운해. 그래서 아, 좀 서운해.
<laughs> 아, 서운해, 서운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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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진짜 나 이집트 사람 너무 서운해, 이집트 사람 진짜.
아, 이게 못 맞추는 건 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서 맞춘 겁니다. 이게 다 이 소실된 거. 보통 이런 데 가면 어디 있다 이런 거. 영국 가면 다 있다. <laughs>
And later they are putting in the place. Blood Horus.
어우.
아, 리카야,
야, 이 담배 피면서 가네. 와, 임마. 와. 이 맞나? 야, 이 내 한국인 정서로는 이 smoking 하면서 이. 가자, 가자. 야, 어두워졌다, 이제.
야,
얘 조명이 다 하는 것 같다, 여기는.
그렇네.
조명이 다 한다, 여기.
조명을 아주 적재적소에 배치를 잘했다.
아, 나는 고프로 사놓고도 부끄러워가지고 밖에 못 들고 다니는데.
진짜요? 어, 들고 다니면 되지. 나 들고 다니는데. 나 헬스장 갈 때 들고 다니는데 혼자.
그러니까. 아씨, 나는 그 정도 용기가 안 나가지고.
에이, 별 생각 없이 다녀야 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래야 되는데 참.
그 약간 이거 들고 다니면 그건 줄 알아. 유튜버인 줄 알고 있잖아. 쪽팔리긴 해 처음에 나도.
맞아, 좀 쪽팔려가지고.
그게 그게 한두 번만 그러면 돼. 한 번이 어려워 뭐든지. 아니 이 사람들 뭐 다 뭐 뭐 귀신 들린 것 마냥 다 익하고 있노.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귀신도 아닌데 귀신 들린 것 마냥 음, 음, 두리번거리고 있노.
아유, 네, 네.
아 근데 진짜 그 말 걔 말 듣기 잘했네. 밤에 와서 좀 더 이쁘네 이게.
고맙다. 고맙다.
자, 룩소르 잘 있어라. 간다. 두 번은 못 오겠다.
진짜.
두 번은 절대 못 온다.
아, 좀 시, 시간적으로 여유가 좀 있었으면은 천천히 돌아봤을 텐데.
한 십 점 만점에 몇 점입니까?
저요?
여기 여행.
십 점의 기준을 잘 모르겠네.
이때까지 여행 간 곳 중에 제일 재밌는 데가 어디예요?
아, 이때까지 여행 간 중에서?
어.
아, 어렵다. 저는 인도네시아랑 여기랑 좀 탑투인데, 인도네시아가 칠 점, 여기 팔 점.
어. 아, 인도네시아 몇 점인데 그래요? 그럼 여기 다 여기는 팔 점. 어, good, good.
아니, 이집트 좀 재밌네요, 근데. 만약에 다음 주 다 가고 다다음 주 사막 투어까지 성공적으로 마무리한다?
아.
그거 진짜 야무지다.
누가 들으면 뭐 놀러 온 줄 알겠다.
어, 아닙니다. 일하러 왔습니다.
<laughs>
<laughs> 일하러 왔습니다.